스팸으로 만드는 감칠맛이 장난 아닌 오일 파스타입니다. 우리에게 항상 고마운 존재인 스팸을 준비하셔서 비닐봉투에 넣고 잘 으깨줍니다. 저항할 의지도 없이 부드럽게 으깨지는데요. 이로써 여러분은 스팸보다 강한 인간이라는 게 증명됐습니다. 괜히 몸에 좋을 것 같은 마늘도 편 썰어서 준비해주시고요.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스팸을 넣고 볶아주세요. 뭔가 참치캔을 볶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드는데요. 이러면 아주 잘 되고 있는 겁니다. 스팸이 노릇해졌을 때 편마늘을 넣어서 같이 볶아주세요. 이때 맛있는 냄새가 나고 이대로 밥에 얹어서 먹고 싶지만 잠시만 참아주시고요. 파스타 면과 면수를 넣어서 오늘 만드는 건 파스타라는 사실을 인지해주세요. 페퍼론치노와 소금 간을 한 다음에 농도를 잡아줍니다. 어느 정도 농도가 나왔을 때 불을 끄고 올리브유를 한번 더 둘러주세요. 접시에 예쁘게 담아서 파슬리로 마무리해줍니다. 스팸으로 만드는 오일 파스타 완성이 됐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